자, 이 사진 한번 보실래요? 미국 워싱턴 디씨에 있는 미 국방부 청사 펜타곤 주변인데요. 검은 연기가 치솟고 있어요. 이천일 년에 구일일 테러를 연상케 합니다. 올해 오월 한 트위터 이용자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이 사진은 알고 보니 생성형 에이아이가 만든 가짜 사진이었어요. 파장은 엄청났습니다. 펜타곤이 폭발했다는 소문이 전 세계로 퍼지는 동안 주식시장이 들썩거렸거든요. 주가가 하락했다가 다시 반전하는 사이에 우리 돈으로 약 백삼십육조 원의 시가총액이 공중으로 사라집니다. 오늘 상암동 IT 탐구소에서는 세상을 뒤집어 놓는 에스엔에스발 가짜뉴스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사회적 문제로까지 비화한 가짜뉴스가 개인과 기업을 얼마나 망치는지, 또 그 파급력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각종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요, 가짜뉴스는 에스엔에스가 성장하면서 같이 확산하고 있어요. 한국언론진흥재단의 조사에 따르면 에스엔에스를 통해 뉴스를 본다는 응답자가 팔십삼 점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에스엔에스의 신뢰도는 이 점 칠팔 점으로 가장 낮았어요. 열 명 중 여덟 명은 에스엔에스에서 허위나 가짜로 판단되는 뉴스를 접한 경험이 있다고 답했어요. 에스엔에스에서 출발하는 가짜뉴스, 그 어떤 매체보다 빠르게 퍼져나간다는 게 특징입니다. 세계보건기구 조사 결과에 따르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사 개월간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유된 코로나십구 관련 허위 정보만 이천삼백십일 건에 달했어요. 당시 이란에선 어떤 일이 있었냐면, 코로나십구를 예방하거나 또 치료하려면 메탄올을 마셔라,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문이 에스엔에스에서 퍼지면서 수백 명의 시민들이 죽거나 다쳤습니다. 자, 개인들 뿐일까요? 기업도 가짜뉴스로부터 자유롭지 않아요. 특히 신생기업일수록 악성 소문에 취약하죠. 지난해 시월 출시된 소셜 메타버스의 본디의 경우가 그래요. 가짜뉴스로 인해 엄청난 피해를 봤어요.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는 의혹이 퍼지면서 백만 명에 달했던 일간 활성 이용자 수가 한 달 만에 칠만 명으로 무려 구십삼 퍼센트나 고꾸라졌어요. 발단은 한 대만 사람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가짜뉴스였어요. 최근에 본디 앱을 깔았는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은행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본디가 개인정보를 빼돌린다는 의혹을 걸었죠. 동시에 국내에선 본디가 수집한 개인정보가 국외로 유출되고 있다는 소문이 삽시간에 퍼졌어요. 해외 앱스토어에서 본디 앱이 삭제됐다든지 알고 보니 중국 앱이더라, 뭐 이런 잘못된 정보가 급속도로 퍼집니다. 자, 결론은요, 가짜뉴스였습니다. 당시 대만 이용자가 쓰던 신용카드 결제 시스템에 오류가 나서 이 은행을 이용하는 여러 고객들이 피해를 본 걸로 밝혀집니다. 본디 탓이 아니었죠. 본디에 따르면 지금까지 단 한 건의 개인정보 유출이나 도용도 발생하지 않았어요. 개인정보 수집도 다른 앱에서 통상 수집하는 수준 그 이상도 아니었고요. 예를 들어서 사진을 찍어 올리는 기능이 있으면 카메라와 앨범에 대한 접근 권한을 요구하고, 또 친구를 초대하는 기능이 있으면 연락처에 대한 접근 권한을 요구했는데, 앱의 기능이 다양해질수록 접근 권한 요구가 늘어나는 것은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요. 중국 앱 논란도 사실이 아니었어요. 예전에 중국에서 인기를 얻은 그 앱의 지식재산권을 인수한 게 발단이었는데요. 디자인 같은 기본 요소는 그대로 가져왔지만 완전 새롭게 만든 앱이란 겁니다. 가만 보면 가짜뉴스도 일종의 표현의 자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표현의 자유라고 해서 모두 다 존중받아야 할까요? 잘못된 내 한마디가 남을 해칠 수 있다면요. 그래서 책임지는 표현의 자유를 행사하자는 목소리가 꾸준히 나옵니다. 최근에는 가짜뉴스를 방치하는 플랫폼을 규제하자는 움직임도 본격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바로 이유가 이달 이십오일 시행한 디지털 서비스 법입니다. 특정 인종이나 성, 종교의 편파적인 발언을 구글이나 틱톡, 유튜브 같은 플랫폼이 직접 나서서 막아야 한다는 법입니다. 가짜뉴스 방지 시스템을 갖추지 않은 플랫폼에는 총 매출의 최대 육 퍼센트에 달하는 과징금을 부과해요. 일단은 가짜뉴스 대응 윤리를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말해주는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유처럼 우리도 법적 장치와 제도적인 기반을 만들어야겠죠. 이미 가짜뉴스가 차고 넘치는 세상인데 무엇이 가짜고 또 진짜인지 식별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오늘 상암동 IT 탐구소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IT 이슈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